수상 받고 나서 조금 어때요? 반응이?
어, 제 마음을 이야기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니, 예.
주변의 반응? <laughs> 주변의 반응이요?
예.
어, 축하 많이 받았고요. 그러니까 꼭 진짜 작가가 된 양 사람들이 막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어, 작가인데.
<laughs> 근데 굉장히 이렇게 처음에는 기분도 좋고 주변에서 많이 부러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공모했다 떨어지신 <laughs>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좀 어, 처음에 좀 민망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부담으로 오더라고요. 이게 조용히 그냥 시골에서 하는 전시가 아니다 보니까 잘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증 같은 게 좀 있어서 굉장히 오히려 작품을 하는데 이렇게 생각은 굉장히 많은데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작업이 안 이루어지고 욕심이 너무 많아져서 조금
아, 그래요? 아, 그럼 그때 이후로 또 제 작업이 계속되었던 거예요?
예, 계속을 했었는데 원래대로 잘 머릿속에 있던 것들이 잘 표현이 안 되고 그게 나중에는 이제 왜 그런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근데 이제 욕심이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욕심을 좀 내려놓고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것까지만 하자. 제가 그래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되는 거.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제가 작업을 이게 종착역이 아니라 이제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되는 사람임을 제가 뼈저리게 느낀 그런 전시인 것 같아요.
어쨌든, 예. 좋은 작가로 또 앞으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음.
그냥 어릴 때부터 생각했던 것 같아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이렇게 제가 어릴 때 이렇게 좀 왜 눈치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왜 눈치를 봐야 하지? 근데 눈치를 안 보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제 그런 아주 그 틈새에 낀 듯한 느낌을 받는 장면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어, 딸이 스무 살이 되는 시점, 그러니까 고삼을 마치고 어, 힘들었던, 나름 굉장히 고등학교를 힘들게 다녔거든요. 그래서 힘들게 다니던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이제 어, 수능이 끝나고 나면 이 친구가 모든 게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아닌 거예요. 다시 더 힘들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그렇잖아요. 이제 좀 더 이렇게 뭔진 모르지만 불안, 더 깊은 불안에 빠진다라는 걸 알, 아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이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제가 봤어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한테 제가 이야기해주고 싶은 건 어, 이런 과정이 계속 이어질 것이고, 삶이라는 게 그런 행간 안에서 그런 어떤 그 쉽게 말하면 고등학생과 대학생 사이, 여자와 뭐 숙녀 사이, 엄마와 나 사이, 뭐 이런 굉장히 많은 어디 틈 안에 끼어 있는 그런 사고들, 어떤 상황들이 계속해서 이 친구에게 이어질 것이고, 지가 갖고 그 본인이 가지게 된 어떤 그런 고민이나 이런 것들이 본인의 잘못이나 본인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인간이 갖고 있고, 어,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이 순간도 지날 것이고 어, 잘 될 거라고 응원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예쁜 사진을 <laughs> 찍은 게 아니라 그 상황에 아이가 힘든 모습을 찍어서 나중에 너 이렇게 힘든 때도 있었는데도 잘, 잘 지나오지 않았니? 라고 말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작업을 시작한 거거든요. 예, 예, 딸 사진이고요. 예. 근데 딸 사진이기도 하지만 그 뭐 일단 제가 찍고 했기 때문에 저의 이야기이기도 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이 사진을 찍을 때 굉장히 많이 음, 아이를 설득을 했어요. 이제 본인을 주제로 이렇게 사진을 찍는 거잖아요. 소재로 해서 사진을 찍는 거니까 너를 통해서 엄마는 이런 이야기가 하고 싶어 라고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설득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작업을 통해서 이 아이는 나와 또 다른 어떤 하나의 인격체이고 이 아이의 고민을 내가 다 알 수 없다라는 걸 그걸 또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의 그 인격으로 존중해주는 그런 마음이 조금 더 생긴 것 같고, 어, 이 아이의 이야기를 듣는 거. 그래서 이제 지가 싫다고 하는 순간에는 사진을 되도록이면 찍지 않으려고 애를 많이 썼고, 그러다 보니까 <laughs> 작업량이 좀 생각에 미, 생각보다는 좀 못 미친 그런 건 좀 있어요. 예, 그렇긴 하지만 나름은 우리 둘에게는 참 중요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여기 이 작업은 조금 예, 다른 작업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어, 이 작업은 어, 제가 어떻게 작업을 하는 동안 사실은 좀 너무 많은 사진이 이렇게 걸리는데 일관성 있게 탁 가버릴 수도 있죠. 예. 그런데 어, 제가 항상 생각하는 게 그 다음 작업은 어떻게 갈 것인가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그 다음 작업에 대한 어떤 제 나름의 어떤 아이디어이자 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스무 살에 모습, 그 다음에 스물한 살의 모습, 스물두 살의 모습, 이렇게 좀 작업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가 좀 그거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해줬고, 어, 이번 전시를 통해서 어, 엄마의 작업을 이해하고 엄마 그럼 내년에도 자기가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모델이 된다는 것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해본 적도 없는데 이제 엄마가 사진전을 해야 한다고 하시니 <laughs> 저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모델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되게 엄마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열정적인 사람인 것 같아서 되게 놀랐어요. 되게 엄마가 이제 학교에서 교사 생활을 하고 그런 면들만 알고 있다가 이제 사진 활동을 하는 것도 정말 열정, 열정적이게 하는 것 같아서 그런 새로운 면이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어, 멋있기도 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스물한 살 때 찍은 사진이고, 어, 이 전시가 정해진 다음에 찍은 사진이라서 오히려 컨셉을 잡는, 잡거나 하는데 굉장히 대화를 많이 한 상태에서 찍었는데도 조금 작업이 좀 힘들었던, 뭐 겨울이기도 하고, 이제 아이가 스무 살 막 되었을 때 이제 학교를 이월에 가는데 찍은 사진인데, 이 전시나 이런 사진에 대해서 생각이 없던 아이가 자꾸 찍으려고 하니까 엄마 나는 싫은데 <laughs> 라고, 어, 아니 하지 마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제스처였는데,
전시를 축하드립니다. 갤러리 교육 좋은 결과.
제가 좀 잘 안 떠는 편인데 사시나무 떨듯이 떨리고 있네요. <laughs> 예, 어, 이유는 서울에서 전시를 하는 게 처음이기도 하고, 이렇게 사진 한 장 한 장에 관심을 가지시고 말 걸어주시고, 이제 포토마가 평생교육원에서 공부하는 이 아마추어 작가들에 대해서 상생하겠다는 목표로 대회를 개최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좀 더 거기에 이제 한 발 내딘 데 제 전시가 좀 잘 쓰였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족한 전시를 사-, 어, 좀 애정을 가지고 봐주셔서 무한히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저 포토마 하 대표가 참 애를 많이 쓰고 있는데 그 결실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또, 어, 매, 뭐 올해도 또 이런 또 좋은 또 기획으로 또 좋은 작가가 또 선별돼서 또 전시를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 들고, 어, 첫 번째 주자로서 세 명 중에 제가 먼저 제 선수를 먼저 했어요. 저 이렇게 작가하고 제가 이렇게 좀 핸들링 하다가 좀 만나보니까 개성도 강하고, 어, 저는 좀 더 좀 멜랑콜리하게 갔으면 좋겠다. 왜냐면 따님을 찍은 거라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섬세한 그런 색감이 나왔으면 좋겠다 싶어서 했는데, 어, 나름대로 또 자기 스타일을 지키려고 하는 것도 좋았고, 어, 저는 뭐 그렇게 그런, 어, 작가하고 이렇게 제 고집을 하건 그런 건 없어요. 어, 나름대로 필름 작업도 열심히 하셨고, 이 거의 절반이 필름 작업이에요. 그래서 사실 어려운 작업인데 우리 포토스토리 신 실장이 또 스캔도 열심히 받아주고 출력도 열심히 해줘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우리 저 우리 뭐 작가를 위해서 한번 더 다음 작가를 위해서 좋은 작업을 위해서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어디 가셨나?
최우수상 수상한 송하영 작가님에게 먼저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행간이라고 하는데 연과 연 사이에는 작가 노트에 있는 것처럼 삶과 죽음, 행복과 불행 여러 가지의 의미를 담을 수가 있는데, 일단 이제 따님을 담았다고 했는데 따님 담는 게 어떤 분들한테는 가족을 찍는다는 것이 쉬운 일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가족에게는 가족을 담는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인데, 나름대로 따님을 잘 담아서 또 우리 작가분께서 표현하고 싶어하는 부분들을 표현하고자 하는 부분을 나타낸 것 같아서 참 너무 좋은 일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 인사를 전해야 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지 못했다 하시니 감사의 말씀 먼저 들어보고 건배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기중심적입니다. 제 얘기만 하고 그 이 전시를 위해서 제 사진에 대한 모든 그 과정을 지켜봐 주신 여러분들의 감사하는 마음을 좀 전하지 못한 것 같아서 짧게 하겠습니다. 어, 딸 어딨니? <laughs> 고마워. <laughs> 사진을 여기까지 할 수 있게 도와주신 안남영 교수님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건배사까지 같이 이어서 할게요.
네, 네, 건배사는 음, 상생하는 사진 문화를 위하여.
네. 위하여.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